조선판 괴물, 물괴, 추석 극장가 사로잡을까? 십육 일 오전 서울 롯데시네마 건대입구점에서 열린 영화 물괴 허종호 감독 제작보고회에는 허종호 감독을 비롯 배우 김명민, 김인권, 이혜리, 최우식, 정태원, 태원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물괴는 중, 종 이십이 년 역병을 품은 괴이한 짐승 물괴가 나타나고 호에 휩싸인 조선, 소중한 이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이들의 사투를 그린 작품이다. 조선왕조실록의 실제 기록에서 출발한 물괴는 충무로 최초의 크리처 액션사 극이다. 상상 속에서 존재하던 물괴의 압도적 비주얼과 함께 윤검, 김명민, 성한, 김인권, 명, 이혜리, 허선정관, 최우식, 수색대 사인방의 각기 다른 사연이 감동까지 선사할 전망. 정태원 태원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조선왕조실록에는 물괴에 대해 몇 년 전 중종 때 괴물 이등장의 왕이 궁을 옮겼다는 이야기를 접했다. 당연히 허구일 것이라 생각했는데 실제 조선왕조실록에 나와 있는 이야기더라. 작가를 직접 만나 설득 끝에 영화화하게 됐다. 라고 제작 계기를 전했다. 물괴는 조선왕조실록에 생기기는 삽살개 같고 크기는 망아지 같은 것이라고 묘사됐다. 이에 대해 정태원 대표는 무엇보다 물괴의 형상이 중요했다. 전설의 동물인 해태의 형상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물괴의 모양을 만들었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물괴가 탄생했다. 라고 설명했다. 연출을 맡은 허종호 감독은 재난이 물괴라는 형태로 실록에 등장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접한 뒤 광화문에서 포효하는 물괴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 모습을 내가 직접 보고 싶단 생각이 들더라. 내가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들고자 하는 생각에 연출로 참여하게 됐다. 고 참여한 계기를 밝혔다. 불멸의 이순신, 육룡이 나르샤, 조선명탐, 정 등의 작품을 통해 사극장인으로 거듭난 김명민은 내가 연기한 사극 연기가 집대성된 캐릭터라면서 나, 나에서 배산당했다는 느낌이 예전에 내가 했던 캐릭터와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었다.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캐릭터라고 설명했다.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 성동일의 개딸로 열연을 펼쳤던 이혜리는 물괴에서 김명민의 딸로 열연한 것에 대해 정말 많이 사랑받으면서 찍었다. 처음엔 김명민 선배님이 내가 너무 크다 고 싫어하셨다. 하지만 촬영하면서는 많이 챙겨주셨다. 라 고 털어놨다. 이에 대해 김명민은 촬영장에서 혜리를 못 알아봤다. 정말 거지 같이 얼굴에 흑칠을 하고 나타났더라. 예뻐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을 텐데 혜리의 마음가짐을 알 수 있었다. 라고 극찬했다. 마지막으로 허종 감독은 배우들 모두 위험을 감수하고 출연한 것이다. 처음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만 해도 이 영화가 완성될 것이라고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았다. 걱정도 많았다.
이 위험한 프로젝트에 배우들이 출연해줘 완성할 수 있었다. 라고 배우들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물괴는 카운 트다운 성난 변호사의 허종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구월 십삼일 개봉한다. 김수정 기자 수완기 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김재창 기자 에프알 이디디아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카피라이트 에스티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